유전 알고리즘은 생물학의 진화 과정을 모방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찾는 알고리즘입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칩니다. 초기화 문제에 가능한 해들을 유전자로 표현합니다. 평가 유전자의 적합도를 계산합니다. 선택 적합도가 높은 유전자를 선택합니다. 교차 선택된 유전자를 교차하여 새로운 유전자를 생성합니다. 돌연변이 새로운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일으킵니다. 반복 이 오 번의 단계를 반복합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최적화 문제, 계획 문제, 디자인 문제 등을 해결하는 데 유용한 알고리즘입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으며 최적의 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전 알고리즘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 최적의 해를 찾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 알고리즘을 사용할 때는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해야 합니다.